자, 오늘 호산나 입성할 때, 예루살렘 입성할 때 호산나 지금 하는 건데, 자, 봐봐요. 지식, 이 지식의 근거, 그래서 바른 지식, 그 다음에 바른 목적. 자, 이렇게 나오는데 보세요. 이 종려나무까지 든 사람들은 예수님 앞에 찬성을 했던 근거가 뭐예요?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찬성을 했어요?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첫 번째 뭐를 봤죠? 나사로가 어떻게 했어요?
살아났어요.
그래요. 나사로가 다시 살아. 이걸 뭐라 그러면 그 사람들이 성경이 뭐라고 돼 있어? 표적이라는 거야. 와! 그리고 이거를 봤던 유대인이 막 증언을 했거든. 아, 예수님이야! 어? 죽은 자를 살린 분이야. 막 이러면서 증언을 했는데, 어? 이분이 진짜 우리의 왕이야. 막 증언하니까 막 이 사람들이 거기 그걸 듣고 있다가 막 몰려들기 시작해. 삽시간에 사람들이 막 쫙 몰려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막 찬양이 울려 퍼지기 시작했어요. 자, 지식의 근거가, 예수님에 대한 지식의 근거가 죽은 자를 살렸어. 또 뭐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들이 뭐라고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찬성했어요?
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름으로 오시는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
이스라엘
곧이라고 돼 있나요?
네.
곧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는 곧 누구야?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왕이다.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요걸 보고 요 사람들은 요게 나왔어. 그러니까 이 지식이 뭐야? 이 사람들의 지식은 요거라. 요거 2번이 여기로 가야 돼. 이렇게 1번, 2번. 자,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곧 이스라엘의 왕이다. 그러니까 요 지식의 근거가 요거를 만들어낸 거죠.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목적은 뭐였어요? 기대. 요 지식이 딱 들어왔어. 그러니까 기대하는 게 있을 거 아니야. 목적이. 이들의 목적은 뭐야? 이들의 목적이 뭐야?
정치하는 로마의 압제에서 벗어나
어? 그래, 해방이잖아. 해방받으면 누가 좋아?
자기
자기 자신이 좋고. 결국은 이거는 잘 먹고 잘 살자. 야, 이제 우리 편하게 살 수 있다. 이제 해방될 수 있다. 어? 정치적이던 뭐든 이게 이 사람들의 기대였어. 목적이었어. 그러니까 여러분 잘 들어봐요.
바른 지식의 근거가 자, 표적이에요. 어? 그래서 들어온 게 이 지식이 주의 이름으로 오신 곧 이스라엘의 왕이에요. 그래 기대하는 건 어떻게 해요? 해방이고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자, 근거가 잘못되면 지식이 잘 돼요, 잘못돼요?
잘못.
잘못돼요. 지식이 잘못되니까 목적도 잘못되죠? 그러면 여러분, 바른 지식이 들어와야만 바르게 믿을 수 있고, 바르게 믿어야만 뭐야, 내 인생에 바른 목적도 바르게 생겨지는 거야. 근데 이 사람들은 이게 지금 지식의 근거도 잘못됐고 지식도 바른 게 아니고 목적도 바른 게 아니었지. 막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여기에 이게 바르지 않다는 사람이라는 거를 대표적으로 단어가 딱딱딱 나와. 어? 그 단어가 뭐예요? 어? 바르지 않은 사람이라는 단어를 성경은 어떤 단어로 표시했어?
무리.
어?
무리.
무리! 이게 뭐야? 이런 걸 무리라고 그래요. 어? 그러면 여러분 무리를 정의 내릴 수 있죠. 잘못된 근거를 가지고, 바른 지식이 아닌 걸 가지고, 바른 목적이 아니게 살아가는, 아닌 걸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통틀어 뭐라 그래?
무리.
무리라고 그러는 거지. 자, 교회를 다녀. 교회를 다니는데 바른 지식의 근거는 아닌 걸 가지고 바르게 모르고, 그리고 그러니까 바른 목적대로 안 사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뭐라 그래? 이걸 무리라고 그래. 죄송하지만 교회를 다녀도. 그죠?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이렇게 믿는 건 어떻게 되는 거야? 나의 소원을 어디에다 일치시켜? 예수님의 모습에 일치시키는 사람들. 자, 이걸 뭐예요? 요걸 무리라고 그래요. 이 사람들의 소원은 뭐였어요? 간절히 기다리는 게 해방이었죠. 그리고 여기서 해방돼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이 사람들의 목적이었죠. 이게 나의 소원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나의 소원이 너무 강하니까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고 뭐를 타고 가셨어요? 어린 나귀 새끼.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가는 것을 보고도 찬양을 한다고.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그런다고. 왜? 뭐가 강하니까?
소원이.
나의 소원이 너무 강하니까. 어? 이 모습을 보고도 그러면 나의 소원을 꺾고 어린 나귀 새끼를 탄 이 모습으로 바꿔야 되겠죠. 근데 나의 소원이 너무 강하니까 예수님의 모습은 정반대인데 이것을 보면서도 여전히 그냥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무리가 뭐냐면 나의 소원을 예수님의 모습하고 일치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럼 무리가 아닌 사람은 거꾸로 하면 되겠네? 무리가 아닌 사람은, 제자는 나의 소원이 아니라 누구의 모습을?
예수님.
예수님의 모습을 뭐에 일치시켜? 나의 소원하고 일치시키는 거지. 맞죠? 그 예수님이 나귀를 탔으면 나도 어떻게 해야 돼? 나귀를 타는 거야. 예수님이 나귀 타고 죽으러 갔으면 나도 나귀 타고 죽으러 가는 거지. 예수님이 겸손했으면 나도 거기다가 겉옷 깔고 막 종려나무 흔들어대고 그러지 말고 나도 통곡을 하며 고개를 숙이며 감동을 받으며 이 뒤를 따라가야 되는 거지. 근데 나의 소원이 약해요? 강해요? 강하죠? 그러니 이거를 꺾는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죄송하지만 이 나의 소원은 안 꺾입니다. 교회 다녀서 예배 드리면 꺾여 안 꺾여요? <laughs> 안 꺾입니다. 그러니까 재정 강의하잖아. 여러분 돈 많이 법시다. 많이 드리면 돈 줘. 자, 나의 소원 목적이 뭐야? 하나님 잘 섬겨드리는 거야? 돈 많이 한번 벌어보는 거야? 돈 많이 한번 벌어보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안 꺾인다니까. 죽었다. 그러니까 뭐야? 이 나의 소원을 예수님도 그런 것을 원하신다는 거하고 서로 일치시켜버려요. 이걸 뭐라는 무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귀 새끼 타고 싶어? 군마 타고 싶어? 백마 타고 싶어? 백마 타고 싶지. 그잖아? 적어도 그랜저 3.0은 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나의 소원이 안 꺾인다니까. 착각하지 마세요. 이 나의 소원은 언제 꺾여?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가 될 때 이 나의 소원이 꺾인다고.
아멘.
이게 웬만큼 나갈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예배 몇 번 드린다고, 이게 예배 30년 드린다고 나가냐고요. 저 사람들이 예배 30년 드렸는데 이걸 꺾었냐고요. 나의 소원은 뭐야? 이 땅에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하나님도 믿고 이 세상도 즐기고 돈도 많이 벌어가지고 내가 선교사님 왔을 때 빵빵 대접도 좀 하고. 맞아요, 아니에요? 이게 우리의 소원이잖아. 예? 이게 꺾이겠냐고? 안 꺾이지? 이거 바꿔봅시다. 자, 이거 바꿔봐. 이제 이게 아니라 정상적으로 바꿔봅시다. 자, 지식의 근거. 자, 자, 봅시다. 지식의 근거.
말씀.
어? 그렇지. 말씀.
말씀.
또 나귀 새끼. 또 인자. 또 십자가. 죽으러 가시잖아요. 이게 근거야. 어? 이게. 그러면 지식의 근거가 이것들이야. 이걸 딱 보고 우리가 뭘 느껴? 나귀 새끼네. 왕이, 너희 왕이 어?
인간.
나귀 새끼를 타나니. 그럼 알아들어야지. 이게 뭔 소린지. 떵떵거리고 잘 살고 싶어? 세상에서? 나귀 새끼를 보고도? 예수님이 어? 막 호산나 막 군중들이 막 찬양하고 난리를 하는데 이렇게 보고 있다가 나귀 새끼 가져와. 가져와 일로. 그리고 쪼랑말 찡찡찡 이러고 어? 왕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는데 어? 그 군마 타고 싶어? 이걸 보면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눈치를 채야 될 거 아니오. 그리고 말씀 여기 예언되어 있는 거 나오죠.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나니 시온의 딸아 두려워 말아라. 그러면 알아봐야지. 어? 이거 아닌데. 와 함성 지를 때 이거 아닌데. 이거 뭔가 좀 잘못 가고 있는 것 같은데. 눈치를 채야지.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라 그러는 게 아니라 예수님 뭐라 그래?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있다. 제자들이 예수님이 영광을 받을 때에야 이 나귀 새끼 탄 걸 그때서야 깨달았더라. 근거가 벌써 틀리잖아. 어? 그러니까 아까 무리들은 뭐 흔들었어? 뭐 흔들어요?
종려나무.
그렇지, 종려나무 흔드는 거야. 종려나무의 뜻은 뭐야? 번영, 승리 뭐 이런 거예요. 예수님은 죽으러 가는데 뭔 승리야? 뭔 번영이요? 지금 죽으러 가, 십자가에 죽으러 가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 흔드는 거예요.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스라엘의 왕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이런 것에서 이제 바른 지식으로 들어가 봅시다. 그러면 이걸 고쳐봐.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를 고쳐봐. 예수님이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이었어? 예수님이 누구야?
하나.
나의 주. 끝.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이에요? 그냥 나의 주 자체세요?
나의
나의 주 자체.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에요, 뭐예요? 이 사람들의 왕이 그게 아니죠? 만왕의 왕 또는 만왕의 왕을 아주 간단하게 우리가 배운 것처럼 하면 나의 주 뭐야? 말씀 하나님이요. 이분이 우리의 죄를 위해 속죄하셨네. 죽으셔서 속죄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영생을 주셨네. 찬송하리로다. 자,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이게 정확한 지식이죠? 벌써 근거 자체가 잘못되니까 이 사람들은 바른 지식이 안 되는 거야. 근데 우리 지식은 뭐야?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말씀 하나님이시오. 아멘?
아멘.
그분이 죽으셔서 속죄하셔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나의 하나님, 오 겸손하신 나의 왕을 찬송하리로다. 맞죠? 우리는 이렇게 찬송이 바뀌어지는 거죠. 그분이 나를 위해 죽으셨으니 그 어마어마한 위대한 분이, 태초의 하나님이 이 땅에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으니 이제 나도 주님을 위해 죽으러 갑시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지금 사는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이분을 닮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묵상을 하는 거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어줬잖아요. 그 엄청난 분이 세상에 나귀 새끼를 탑니까? 네? 말이 됩니까? 그 나귀 새끼를 타고 죽으러 갑니까? 그 엄청난 분이? 있을 수 없는 일이 지금 벌어졌는데. 자, 그러면 이걸 알았어. 그럼 목적이 뭐예요? 어? 이분이 우리를 이렇게 해서 죽어주셨으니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예요? 바른 자녀가 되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이게 가장 큰 목적이 돼야 돼. 어? 어디 여기 뭐 해방이고 잘 먹고 잘 살고 그게 어딨어요? 잘 먹고 잘 사는 건 바른 자녀 되면 그냥 다 자동으로 다 해결되는 거야.
아멘.
응? 내가 맨날 얘기했잖아. 바른 자녀가 되는 거야. 이 어마한 이 축복을 받고 이 엄청난 은혜를 받았으니 우리는 이제 바른 자녀가 되고, 그럼 뭐야? 이제는 주님이 걸어가시는 길을 우리도 걸어가고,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영광을 위해 주님 부르실 때까지 그렇게 살아가는 거지. 저 천국을 소망하면서. 봐봐요. 이 근거 자체가 바르고 지식 자체가 바르니 인생을 사는 목적 자체가 바르게 되는 거잖아.
그런데 이 호산나, 내가 그래서 작년에 묵상할 때 뭐라 그랬어? 이 겉옷이. 무슨 겉옷? 와, 자기 겉옷을 땅에다 쫙 깔어. 어? 그 아까운 겉옷을 예수님 밟고 가라고? 그게 희생인 것 같아요? 어? 장사치의 겉옷이지, 장사치의 겉옷이라고 내가 얘기했죠, 작년에.
네.
얘는 46년 전통을 자랑하는 이동복 가게였습니다. 다 지들 위해서 예수 믿는 거지? 어? 내 소원을 버리냐고, 내 소원을. 바른 자녀가 되는 게 오매불망 우리들의 소원입니다. 어? 바른 자녀가 뭐야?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거룩하고 그 뜻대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 오직 그리스도께 영광. 아멘?
아멘.
이걸 위해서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래서 봐봐. 여기 보면 무리와 관계된 단어를 다 찾아봐. 큰 무리가. 자, 종로너머까지 나오죠? 그리고 호산나 찬송. 이거 무리가 하는 거야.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이것도 삑 잘못된 지식. 이스라엘의 왕, 이것도 잘못된 지식. 그리고 나사로를 무덤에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실 때 함께 있던 무리라고 그랬으니까 나사로 살아난 것도 이것도 무리들에게. 나사로 살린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 어? 나사로 살린 것도 중요하지 않죠? 말씀 하나님이 더 중요한 거지. 표적이 뭐가 그렇게 중요해? 그 다음에 자, 그러니까 살리실 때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여기 전에 보면 유대인들이 믿었더라 이렇게 나오잖아. 근데 여기는 이 사람들을 뭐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무리다. 죽은 거 살아나도 그거 믿었는데 그걸 여기 무리라고 증언하고 있네요. 어? 무리. 다 무리야. 죽은 거 살아나는 거 믿어도 무리야. 다 무리. 그리고 자세히 설명해 주네. 이에 무리가 예수님을 맞음은 무엇 행하심을 들었음이로라? 표적 행하심을 들었습니다. 다 무리. 자, 그러면 예수님의 신앙 찾아봐요. 거기서 뭐예요? 예수님은 한 어린 나귀 보고 타시니. 어린 나귀. 이게 예수님 모습이야. 그 다음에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한 것 같더라. 말씀. 맞죠? 성경의 예언. 그 다음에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인 줄 알더라. 자, 결정적인 결정타가 20절에 나옵니다. 뭐가 나와요?
헬라인. 헬라인이 갑자기 나와. 헬라인이 예수님을 찾아왔어. 그랬더니 예수님이 한다는 소리가 뭐야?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왜? 이게 무슨 뜻인데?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이제 예수님을 이방인들까지 찾고 난리가 난 거야. 그러니까 이제 십자가에서 죽을 만큼 복음이 충분히 증거됐다. 내가 할 일은 이제 끝났다. 자, 봐봐. 그러니까 예수님은 뭐야? 세상을 해방시키려는 정치적인 왕이 아니라 예수님 오신 목적이 뭐야? 세상의 구원을 위해서 오셨다는 게 지금 여기에 딱 나와. 헬라인. 이게 예수님의 목적이라고, 이게. 어? 근데 이놈들은 지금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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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옷 깔면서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잘못된 목적을 가지고 믿었던 것이지. 에랍니다. 아무리 열심히 교회를 다녀보세요. 에랍니다. 봉사 많이 하시죠? 봉사. 아까 저기 큰 교회 보니까 막 그냥 자기가 일 많이 했다고 막 이런 거 드러내려고 막 일한대. 사람들이. 어? 그죠? 안수 집사들이 막, 막 장로들한테 잘 보이려고 그냥 다 총 여전도에서 할 일까지 막 자기가 다 치고 들어가서 한대. 그런 봉사가 하나님한테 인정받겠어요? 그런 큰 교회에서 이름 좀 내보고? 그런 쓸데없는 신앙들, 왜? 근거 자체가 잘못됐기 때문에, 지식 자체가 잘못됐기 때문에 하나님 이걸 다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귀신 쫓았니? 뭐 병 고쳤어? 아유, 잘 몰랐구나 예수님을. 불법. 그거 누가 준 거야? 그거 누가, 그 힘 누가 준 거니? 난 안 했는데? 성령님이 그래 막 쓰러뜨리는 건데, 난 그건 내가 그런 능력 준 적 없어. 어? 너는 누구 힘입어서 쫓은 거예요? 왜 쓰러뜨렸어? 누가 쓰러뜨린 거예요? 나는 그런 일 한 적 없어. 성령님은 나는 그런 일 한 적 없다. 너는 누구가 도와준 거예요? 응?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 주님이 원하는 신앙은 이거예요. 제대로 알고 주님이 어떻게 사셨는지 그 사시는 목적대로 살아라. 이래야 정답이 나온다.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교회만이 하나님이 인정해준다.
아멘.
그래, 자녀 구원받은 건데 인정해줄게. 어? 구원받았어, 구원. 그 예수님 십자가를 믿었잖아. 다른 거 다 몰라도 그건 정확하잖아. 근데 예수님께서 구원은 믿음손 들어준다고. 어? 너 그거 십자가에 너를 위해서 돌아가신 거 너 지금 믿었잖아. 그 성령도 받았잖아. 그래, 근데 그것뿐이야. 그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지는 못해. 그냥 구원만 받은 걸로 그냥 아주 유치한 신앙생활 하다가 구원만 받는 것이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이거 흔들면서.
여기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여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아시고 그리고 정확하게 내면 고치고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정확하게 그 뜻대로 살아드리는 곳이 이곳이에요.
네.
알겠죠?
네.
그러니까 말 한마디 내뱉는 게 수준이 있는 거라. 어? 신앙을 어떻게 믿어야 되는지를 기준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거야. 세상의 기준이 되는. 그래서 여러분의 묵상하는 동기, 신앙생활하는 목적을 다시 점검하시고 이렇게 쓸데없이 이렇게 종려나무까지만 흔들다가 인생 마감하지 마시고, 예? 예수님처럼 똑같이 어린 나귀 새끼 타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이해하고 기도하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이해하고 예배드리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그래서 주님을 잘 닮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그동안 이렇게 살아왔습니다.